안녕하십니까, 쏘스넷로또입니다. 천사십삼 회차 로또 구독자 꿈풀이 예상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꿈을 꾸셨을 때 그 꿈 내용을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올려주시면은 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꿈풀이를 해드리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분들이 로또 숫자에 맞는 그런 꿈풀이를 해드릴 겁니다. 그 꿈풀이 숫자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꿈을 꾸신 분이 서로 공유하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자, 직전에 출연번호 한번 살펴봅니다. 천사십이 회차 오 번, 십사 번, 십오 번, 이십삼 번, 삼십사 번, 사십삼 번, 보너스가 사 번이 출연했습니다. 직전에는 연번이, 음, 사 번, 오 번, 십사 번, 십오 번 두 개가 있었네요. 그리고 각 번호대에서 골고루 출연했습니다. 직전에는 이을 수가 없었네요. 한 번쯤 쉬어갈 타임이었는 것 같습니다. 자, 직전에 출연한 숫자에 맞는 예지몽을 또 어떤 분들을 꾸셨는지 쭉 한번 살펴보면서 꿈 내용 살펴봅니다. 자, 산지맨님 꿈부터 올라와 있네요. 간단한 그런 꿈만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꿈에 공무원들이 우리 집에 숙박하러 왔는데 우리 집 뒤를 보니 계곡이긴 한데 폭포수처럼 굉장히 맑은 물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려오고 옆으로 보면 아주 파란색 맑은 물이고 또 앞에서 보면 아주 맑은 하얀색 물이었습니다. 많은 분들에게 제가 설명을 하며 겜 이런 꿈이었습니다. 김정수님이 세세하게 풀이해 주신 꿈 중에서 몇 번이 있나요? 사 번이 있습니다. 그리고 십사 번, 계곡이 십사 번이 있네요. 어, 그리고 우리 꿈과 숫자님이 풀이해 주신 번호 중에서 사 번, 세 개 중에 사 번이 있습니다. 다른 번호도 있나요? 예, 삼십사 번도 있군요. 그렇습니다. 오 번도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조건희님 꿈입니다. 어금니 하나가 통째로 빠지는 꿈수 뭔가요? 하셨는데요. 아, 아랫니는 사십삼 번이 있네요. 간단한 꿈 몇 개 중에서 사십삼 번이 있습니다. 또 다른 숫자도 있나요? 좀 간단한 그런 꿈만 살펴봅니다. 럭키네몬님, 한 개씩은 다 출연했습니다. 조금 간단한 꿈만 살펴봅니다. 럭키네몬님 꿈입니다. 안녕하세요. 꿈에서 동생이 벌레가 많이 있다고 해서 살펴보니 지네랑 작은 벌레들이 있어서 제가 지네를 잡았어요. 두세 마리 정도 잡은 것 같네요 하셨습니다. 김정수님이 역시 세상에 풀이해 주신 분 중에서 사 번이 있었고요. 벌레가 사 번입니다. 그리고 몇 번이 있나요? 아, 우리 꿈과 숫자님이 세수 주신 중에서 벌레 사 번이 있었습니다. 아, 그리고 미영님, 아, 카톡 문자 제가 빨리빨리 확인하겠습니다. 그리고 김정수님 꿈입니다. 재래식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아주 비좁아요. 앞에 빈 쓰레기통이 있고 빈 박스가 있고 앞으로 앉아야 하는데 좁아서 못 앉고 옆탱이에 앉아 똥 싸요. 뭐 이런 꿈입니다. 아, 옆탱이에 앉아서 똥을 쌌습니다. 이 화장실 꿈은 제가 항상 올립니다. 보니까 몇 번이 있나요? 삼십사 번이 있습니다. 삼십사 번.
그리고 십오 번도 있네요. 십오 번 똥, 예, 십오, 십육 중에 똥이 십오 번이 출연했습니다. 조카도 오 번이 있었네요. 여러 숫자가 이렇게 있었는 것 같습니다. 오 번 역시 계속 반복되는 숫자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. 쭉 봅니다. 김행복해 열혈팬 칠 단님 꿈입니다. 동굴 같은 데인데요. 초록색, 자주색, 자수정이 엄청 달려있네요. 꿈 부탁합니다 하셨네요. 아, 초록색, 자주색, 자수정이 엄청 달려있다고. 예, 초록색에서 사 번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삼십사 번 있습니다. 삼십사 번. 그리고 자수정에서 오 번이 있습니다. 아, 자수정이 뭔가 있을 것 같았는데 자수정에서 오 번이 있네요. 여기 조금 더 긴 거 더 있나요? 그렇습니다. 미형님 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 꿈요. 무대 위에 한복 입은 여자 두 번 절에서 내가 예쁘다 했어요. 부탁드립니다. 야, 여기서 보면은 예, 김정수님이 세세하게 풀이해 주셨는데 꿈공유 감사합니다 하셨고요. 무대 위 십사, 삼십사. 무대가 그렇게 좋은가요? 둘 다 나왔습니다. 무대 위 십사, 삼십사. 아, 저는 한복을 가져왔는데 <laughs> 무대 위를 가져왔어야 되네요. 두 수나 나왔습니다. 여자도 사 번 있었고요. 아, 이거 이제 여기 절 십오 번도 있었고 십오 번이 계속 반복되죠. 반복되는 숫자들 참고하셔야 됩니다. 아, 저는 한복을 가져왔어요. 한복. 뭔가 한복이 나올 것 같았는데 무대 위가 나와버렸네요. 우리 미영님이 참고로 이 숫자 하셨다고 그렇게 나중에 올려주신 것 같습니다. 김정환님 꿈입니다. 꿈에 세계 무대에서 뛰고 온 최초로 여자 축구 선수 이름이 기억나지 않고 우리 집에서 오셨는데 며칠 생활한다면서 주무시는 방을 안내해드림 꿈수가 있으려나 하셨습니다. 아, 김정수님 꿈입니다. 여기서 몇 번이 있나요? 사 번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사 번만 있나요? 아, 세계 최초 사십삼 번 있습니다. 요걸 제가 봤어요. 선수도 십오 번이 있었네요. 야, 이 우리 꿈과 숫자님이 몇 수 이렇게 압축해서, 어, 포인터가 되는 숫자죠. 사십삼 번하고 십오 번 세 수 중에서 두 수가 출연했습니다. 항상 꿈과 숫자님도 이렇게 몇 수밖에 안 주시는데 여기서 항상 잘 출연합니다. 제가 이런 숫자들을 또 특별히 열두 수로 제가 가지고 가서 참고를 했죠. 어, 근 세 주차, 어, 네 개씩 지금 출연하고 있습니다. 열두 수 중에서 네 개 상당히 높은 그런 확률입니다. 호랑이 님 꿈입니다. 안녕하세요. 돌아가신 친정 엄마가 돌아가신 친정 아버지께 너그 아버지 중동으로 발령 날 거라 그러시대요. 그리고 시골 옛날 집 방안에서 조카들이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을 꼭 오고 싶어 한다고 해서 왔다고 올케가 말하더군요. 이런 꿈입니다. 김정수님 세상에 풀인 중에서 사 번이 있었네요. 사 번이 있고 십오 번이 있습니다. 십오 번. 그리고 우리 꿈과 숫자님 역시 어, 선어줘 주셨는데 보시면 조카 오 번이 있습니다. 오 번. 야, 이번에 조카가 나올 뻔했나요? 오 번이 나왔습니다. 김전순이 꿈입니다. 안녕하세요. 몽자 사월 십사일요. 십사 번이 벌써 출연했네요. 나이가 상당히 먹은 남자가 얼굴엔 굵은 주름이 보이고 머리는 개고 옆으로 누워있고 몽자는 그 사람 앞에 똑같이 옆으로 누워있어요. 두 번 꾼 꿈인데 버스 타려면 늦었으니 자전거 타고 가야 버스 탈 수 있다며 뭐 이런 꿈입니다. 어, 봅니다. 김정순이 풀이해 주신 분 중에서 십사 번 있고요. 십오 번 있습니다. 그리고 삼십사 번 있습니다. 음, 요즘에 숫자들이 삼십사 번 역시 계속 삼십사 번이 계속 이렇게 반복되고 있습니다. 십사 번 있고요. 삼십사 번 있습니다. 어, 이런 그 중복되는 숫자, 요 삼십이 번도 있네요. 어, 삼십이 번 아닌가요? 중, 중복되는 숫자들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. 요 옆으로 계속 삼십사 번이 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. 자, 이번에 차는 천사십삼 회차네요. 벌써 천사십삼 회차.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꿈 많이 꾸시고요. 또 꿈에서 직접 이렇게 와서 참고를 하시면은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숫자 잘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가져온 숫자보다는 특히 이렇게 압축해서 풀이해 주시는 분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천사십삼 회차 로또 꿈풀이 예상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